대전 때 싸움이 얼마나 전쟁이 치열했어요. 독일군하고 프랑스군하고 막 붙었어. 진지를 구축하고 막 싸움을 하는데 독일군의 화력이, 병력이 더 좋았어. 얼마나 프랑스군들이 속수무책으로 죽어나가는지. 그 동료의 죽음을 보는 이 동료는 너무너무 슬프고 무섭고 두려웠어요. 그 밤이 두렵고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성경 말씀을 찾았는데 참호 속에서 나도 저렇게 죽어나갈지 몰라. 지금 이 시간에도 죽을지 몰라 하는 그 엄청난 불안과 두려움과 싸우면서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좀 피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아멘.
이 죽음의 그늘에서 나를 좀 벗어나게 해주세요.
아멘.
하고 그 고백으로 드렸던 시가, 그 드렸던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 91편이라는 거예요.
아멘.
어려운 상황에 처한 병사들이 정말 정말 얼마나 절박한 심정이었겠어요.
주여.
그 마음을 시편 91편을 암송하면서 읽으면서 그 시간을 주께로 소망을 향했던 그 병사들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신다는 것, 오늘 시편 91편을 통해서 발견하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무슨 말이 들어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십니다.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지존하신 그분 누구세요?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 얼른 이따 얼른 대답하셔야 돼. 내가 지금 말을 빨리 잘 따라오셔야 돼. 전능하신 그분, 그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거하려고 오셨는데 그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예수의 이름이 뭐죠? 임마누엘.
아멘.
내가 하나님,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
아멘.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성경에 있는 대로 우리 사명이 있는 날 끝날까지.
아멘.
세상 끝날까지.
끝날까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마태복음 28장 16절서부터 20절까지. 목사님들의 삶과 나의 삶을 보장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전능하신 그분, 지존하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당신이 마침내 그 길을 열으시고 그렇게 살다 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데 언제까지?
아멘.
세상 끝날까지.
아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셔.
할렐루야.
시편 121편 뭐라고 하셨어요? 그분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낮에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게 하고.
주무시지도 않고. 아멘.
그리고 뭐라고 하셨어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너의 출입을 지키리.
아멘. 지금부터 영원까지.
아멘. 예, 오늘 이 시간, 신앙은 항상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과거도 이루어지고 미래도 이루어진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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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지존이라는 의미는요, 높은 곳이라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어요. 그 인간 세상에 내려오신 하나님, 응? 인간 세상에 내려오신 하나님. 성소를 지을 때 가장 깊은 곳이 어디예요? 지성소. 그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갑니다.
제사장도 못 들어가. 누구만 들어가? 대제사장만. 그러한 은혜를 지금 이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이신 그분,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우리를 그분이 찾아오셔서 내가 지금 그분과 은밀한 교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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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지성소에는 아무나 못 들어가. 가려져 있어.
맞습니다.
들어가면 죽어. 즉사해.
네.
그리고 그 회중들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질질 끌려서 죽음의 시체가 나오잖아요.
주여, 주여,
소리로. 그렇죠? 예. 살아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소리, 질질 끌려 나오는 상태가 다.
주여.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지존하신 하나님, 그분만이 계시는 그곳에 주가 나에게 찾아오시고, 우리 기독교는 그분이 나를 찾아오신 종교예요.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찾아가는 종교가 아닙니다.
아멘.
그분이 찾아오셔서 나에게 은혜 주셨네.
아멘. 아멘.
교통하자, 교제하자.
아멘.
그 사랑이잖아요.
아멘. 아멘.
네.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
주님.
지금으로 말하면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교회를 죽으나 사나 사모해.
주님.
멀리 있어도 교회를 사모하며 이스라엘 민족이 그러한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그런데 시편 137편을 보니까 이렇게 노래하던 그 사람들이 불쌍하게 바벨론 포로 강가에 앉아가지고 눈물을 질질 흘리면서, 아유 쟤네들이 하나님, 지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우리를 보고 지들을 위해서 노래를 부르래요. 우리 이러한 삶은 없었어요. 살아오면서 우리 목사님들, 저는 이러한 순간이 많았어요.
주님.
내 은혜로 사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주여.
그래서 시편 137편을 수치스러운 시라고 시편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말을 해요. 하나님만을 찬양하려고 지음받은 그 사람들, 그 정말 나중에 돼지에 두드려 맞지요? 흔적도 없이 다 망하게 하시지요? 왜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렇게 아프게 짓밟았냐고 인생 막대기 채찍으로 쓰셨으나 결국 다 패망하게 했지만 그들이 성행할 때에 글쎄 그 하나님을 찬양해 마땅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위해서 노래 부르라고 하니까, 야! 너 그렇게 저 니들 섬기던 그 노래 중에 하나 불러봐. 감히 이러한 시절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의 삶 속에 지나온 삶이 그러하였을지라도 이제 지금부터는 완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피난처 삼아 항상 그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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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